여섯 명의 선수들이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. 꿈과 나눔의 아름다운 질주 K보트 경정 플라잉 스타트 제이 경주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일, 이 번 선수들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랍서 흐름을 가져간 선수는 일 번의 한운 선수입니다. 일 번의 한운 선수가 가장 먼저 대열 선두, 그리고 뒷자리 삼 번 이어서 오 번, 일, 삼, 오 번, 일, 삼, 오 번 뒷자리 이, 육, 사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 번의 한운 뒷자리 현재 삼, 오 번의 이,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초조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때 이 번의 손재민 선수가 승부수를 던졌습니다.
야, 이 새끼들아!
삼 번 이어서 일 번, 이 번. 이 번의 손재민 선수가 위협적인 승부수를 던졌고요. 삼 번의 임태경 선수가 이때 선두로 꿰찬 상황. 삼 번, 일 번, 이 번. 삼 번 이어서 일 번 그리고 이 번의 손재민 선수가 계속해서 삼 위권을 지켜가고 있습니다. 삼 번, 일 번, 이 번. 초조 이 턴 마크를 공략하면서 이번에 손재민 선수가 공격적인 승부수를 띄어서 현재 입상권 내에 계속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. 삼 번의 임태경 선수가 그대로 결승선 먼저 향할 때 뒤쪽 일 번 이어서 이 번까지 제 이경주 승자는 삼 번 임태경 이어서 일 번, 이 번, 육, 오, 사 번. 여섯 명의 선수들도 일제히 움직임을 보입니다. 속도를 올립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삼 경주 남은 시간 이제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제 이 번, 삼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앞선 흐름을 가진 선수는 이, 삼 번 스타트 빨랐던 두 선수가 대열앞선을 장악해갑니다. 이 번, 삼 번 이어서 후속권의 오 번의 김기한 선수까지 이, 삼, 오 번, 이, 삼, 오 번, 이, 삼, 오 번 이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, 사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초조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, 삼 번, 오 번의 흐름 유지가 되고 있을 때 육 번의 김민준 선수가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. 육 번의 김민준! 육 번의 김민준 선수가 오 번의 김기한 선수와의 삼 위권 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. 초박빙의 승부 이 번, 삼 번 뒷자리 오 번, 육 번, 육 번, 오 번, 육 번, 오 번, 오 번, 육 번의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, 삼 번 이어서 육 번의 김민준 선수가 삼 위권으로 올라섭니다. 이 번, 삼 번, 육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번의 박정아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, 마지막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시즌 첫 승을 눈앞에 둔 상황. 이 번, 삼 번 이어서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집니다. 제삼 경주 승자는 바로 이 번 박정아 이어서 삼 번, 육 번 뒷자리 오, 일, 사 올리고 있습니다. 물살을 가르는 질주 K보트 경정 플라잉 스타트 제사 경주입니다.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오 번 김현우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는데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초조 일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대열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 일 번의 김승택 선수 인 빠지기.
일 번 김승택 선수의 인빠지기가 선두 굳히기에 영향이 있을지 뒤쪽 오 번 이어서 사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 선수들이 뒷자리 위치해 있습니다. 일 번의 김승택 선수가 가장 먼저 이 턴 마크 통과하면서 선두로 굳혀갈 때 그 뒷자리 오 번 이어서 후속권에 현재 육, 사 번, 육, 사 번 선수들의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육 번 있지, 사 번 있지, 사 번 있지, 육 번 있지, 육 번의 양원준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갑니다. 일 번, 오 번, 육 번, 사 번, 이 번, 삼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마지막 바퀴 턴 마크 통과하는 일 번 이어서 오 번 뒷자리 현재 사 번의 이휘동 선수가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. 육 번의 양원준 선수와 사 번의 이휘동, 사 번, 육 번, 육 번, 사 번, 육 번, 사 번, 사 번, 육 번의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사 번의 이휘동 선수가 격차를 많이 줄였고요. 육 번의 양원준 선수가 물러날 수 없습니다. 육 번, 사 번, 사 번, 육 번의 삼 위권 접전, 일 번, 오 번 뒷자리, 사 번, 육 번, 육 번, 사 번, 육 번, 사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오 번 뒷자리 차지할 선수는 육 번의 양원준 선수입니다. 제사 경주 승자는 일 번 김승택, 이어서 오 번, 육 번, 사, 삼, 이. 속도를 올리는 여섯 명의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제오 경주 남은 시간 사 초 전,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제 오, 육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는데요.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초주 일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대결앞선 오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의 김종민, 오 번의 김종민 선수가 일, 사 번 틈을 노리면서 선두로 올라선 이래로 현재 뒷자리 사, 일 번, 일, 사 번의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초주 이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오 번 이어서 사 번 그리고 일 번, 오, 사, 일. 하지만 안, 바깥쪽 일 번의 장수용 선수가 사 번의 황동규 선수를 부지런히 쫓고 있습니다. 오 번, 사 번, 일 번, 이, 삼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오 번의 김종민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 마크 통과할 때 뒤쪽 사 번 이어서 일 번의 장수용 선수가 뒤쪽 주춤하면서 사 번의 황동규 선수가 이 위권에 더 자리를 굳혀가고 있습니다. 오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이, 삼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오 번의 김종민, 올 시즌 연승을 가져가는 오 번의 김종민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. 오 번 김종민 이어서 사 번, 일 번, 삼, 육, 이. 여섯 명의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제육 경주 남은 시간 이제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제 일, 이 번, 일, 삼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정상입니다. 초주 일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스타트 빨랐던 사 번의 김완석 선수와 안쪽 이 번 정주현, 삼 번, 이 번 이어서 일 번 나병창 선수까지 삼, 이, 일 번, 삼, 이, 일 번의 대열 흐름이 형성이 된 가운데 이제 초주 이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이 번의 정주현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는 듯 보입니다.
야, 정말 다들 열심히들 산다. 정말 열심히들 살아.
육 번의 박원규 선수가 현재 경주를 재개하는 듯 보이는데 이 번, 일 번, 사 번 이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. 삼 번의 김한석 선수 보트가 속도가 많이 줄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경주를 펼치고 있긴 합니다. 초주 이 턴 마크 선회하면서 대규모 충돌이 일어났고 현재 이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 대랍선 흐름 속에 육, 삼 번, 삼 번의 김한석 선수가 완주를 가까스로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에, 육 경주 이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천이백 미터 승부 제칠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이제 남은 시간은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일 번 최강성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의 최강성, 안쪽 사 번 김민길, 이어서 이 번의 조규태 선수까지 일, 이, 사 번, 일, 이, 사 번, 일, 이, 사 번, 일, 이, 사 번, 일, 이, 사 번 선수들이 대랍선 주도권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일 번과 이 번 간격이 그리 크지 않고 사 번의 김민길 선수 또한 맹렬히 추격하면서 선두권 흐름에 변동이 생길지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에 최강성 뒷자리 이 번 이어서 사 번까지 이 번의 조규태 선수가 근소한 차이를 앞서가는 듯 보인다. 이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. 현재 아주 근소한 차이를 나타낸 세 명의 선수들의 삼 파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. 과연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랍선 사 번의 김민기 선수가 일 번의 최강성 선수를 막고 이 번의 조규태 선수가 선두로 올라섭니다. 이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. 이번에 조규태 선수, 이번에 조규태, 이번에 조규태 선수가 시즌 첫 승을 기록하게 될지 마지막 턴마크 통과하는 이 번 이어서 사 번 그리고 뒷자리 일 번까지 이 번의 조규태. 제칠 경주 승자는 바로 이 번 조규태 이어서 사 번, 일 번 뒷자리 일 번, 오 번.
아, 나 이 씨발 누굴 동네 양아치로 하나.
여섯 명 선수들 가운데 가장 먼저 일 승을 차지할 선수는 누가 될지 속도를 올리는 여섯 명 선수 펼칠 팔 경주 남은 시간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제 일, 삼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의 곽현성 선수 그대로 뒷자리 이 번 이주영 이어서 바깥쪽 삼 번 김현덕 올라오는 사 번 전정환 일, 이, 삼, 일, 이, 사, 삼, 일, 이, 사, 삼, 일, 이, 사, 삼. 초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 뒷자리 현재 이 번과 삼 번, 이 번과 삼 번, 일 번 곽현성 선수 뒷자리 이, 삼 번 선수들의 이, 삼 위권 접전 속에 일, 이, 삼, 사, 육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는 일 번의 곽현성 선수 뒷자리 이 번 이주영 이어서 삼 번 안쪽 치고 올라오는 사 번의 전정환 선수까지 사 번의 전정환 선수가 삼 위권에 올라섭니다.
저 새끼가 쳐 돌았나?
일, 이, 사 번, 일, 이, 사 번, 일, 이, 사, 삼, 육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일 번의 곽현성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 결승선 향할 때 뒷자리 이 번의 이주영 선수가 선두 경합 도전, 사 번의 전정환 선수가 삼 위권들이 제팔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의 톱자리입니다. 사, 삼, 육.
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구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일, 삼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는데요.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스타트 빨랐던 일, 삼 번 선수들, 현재 그 가운데 삼 번의 최인원 선수가 대열 선두로 이동. 삼 번 뒷자리 일 호번, 오 일번, 일 호번, 오 일번의 이, 삼 위권 접전 속에 현재 삼 번의 최인원 선수가 선두자리 끝까지 지킬지, 삼 번 이어서 오 번 그리고 일 번까지 삼 일 오, 삼 오 일, 삼 일 오, 삼 오 일, 삼 일 오 선두권 흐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일 번과 오 번의 차는 그리 크지 않아 보이고요. 이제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오 번의 김경희 선수가 일 번의 이진우 선수를 넘어섭니다. 이때 육 번, 아 여기서 충돌이 크게 일어났습니다. 아, 한훈 선수가 낙수가 되고요. 현재 어, 배랑 정면으로 부딪혔는데 큰 사고가 아니길 바라겠습니다. 삼 번, 오 번 이어서 일 번, 사 번은 경주를 재개합니다. 삼, 오, 일. 일단 사 번의 전주식 선수가 경주를 재개. 여섯 명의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제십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일, 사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앞선 삼 번의 신선길 선수가 대열 선두입니다.
이런 씨방새.
삼 번의 신선길, 삼 번의 신선길 선수가 과연 새해 첫 입상을 기록하게 될지. 삼 번, 사 번, 삼 번, 사 번의 접전입니다. 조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삼 번의 신선길 선수가 선두로 이동합니다. 삼 번 신선길, 삼 번 신선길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. 지난해 무관의 아픔을 겪었던 삼 번의 신선길 선수 선두로 계속해서 올라섭니다. 삼 번의 신선길, 삼 번의 신선길 선수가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뒷자리 사, 오 번의 이, 삼 위권 접전입니다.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삼 번의 신선길 선수가 올해 첫 승, 이 년 만에 첫 승, 제십 경주 승자는 삼 번 신선길, 이어서 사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, 이 번.
꿈과 나눔의 아름다운 질주 K보트 경정 플라잉 스타트 제십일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은 이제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제 사 번 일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모두 정상. 첫 번째 턴마크를 지나면서 일 번의 박준현 선수, 이 번의 박종덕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고요. 그 뒷자리 사 번의 한진, 일, 이, 사 번, 일, 이, 사, 육, 삼, 오 번의 흐름 속에 일, 이 번, 일, 이 번, 이, 일 번의 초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일 번이지, 이 번이지, 이 번이지, 일 번이지의 대결 속에 초주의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에 박종덕 선수가 선두로 더 올라서고요. 사 번의 한진 선수가 주춤할 때 바깥쪽 육 번의 박진서 선수가 올라섭니다. 육 번의 박진서, 이 번, 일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, 삼 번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번의 박종덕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마크 통과, 뒤쪽 일 번 이어서 삼 번의 송효석 선수가 승부수를 던졌는데요. 삼 번의 송효석 선수가 육 번의 박진서 선수를 넘어서고 있습니다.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 번의 박종덕 선수가 선두를 고쳐갈 때 뒷자리 일 번 이어서 삼 위권 계속해서 혼전입니다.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 이어서 이때 육 번의 박진서 선수가 승부수를 또 던지면서 현재 일 번과 육 번의 이, 삼 위권 접전. 승자는 이 번의 박종덕, 이어서 후속권 육 번, 일 번, 삼, 사, 오 번. 물살을 가르는 질주 K보트 경정 플라잉 스타트 천이백 미터 두 바퀴 레이스 제십이 경주 남은 시간 이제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제 일, 이 번 선수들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삼 번의 이용세 선수가 가장 먼저 턴마크 진입, 이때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앞선 이 번의 박상현 선수, 바깥쪽 삼 번의 이용세, 그리고 일 번의 배혜민 선수까지 이, 삼 번, 삼, 이 번, 삼, 이, 오 번, 삼, 이, 오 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에 윤곽을 드러내는 가운데 이제 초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삼 번 이어서 이 번, 그리고 뒤쪽에 오 번의 황만조 선수, 안쪽 사 번의 이현준 선수까지 삼 번, 이 번 이어서 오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 선수들의 삼 위권 삼 파전 속에 오 번의 황만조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간 듯 보입니다. 오 번, 이 번 이어서 오, 삼 번, 이 번 이어서 오 번의 황만조 선수가 삼 위권을 지켜가고 있습니다. 삼 번, 이 번, 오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삼 번의 이용세 선수, 새 첫 경주 연승으로 출발하는 삼 번의 이용세 선수의 삼 연승 가도 제십이 경주 승자는 바로 삼 번 이용세, 이어서 이 번 뒷자리 현재 사, 오, 일 번의 접전이었습니다. 육 번까지 결승선 통 터져갑니다. 속도가 조금씩 빨라집니다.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천이백 미터 승부 제십삼 경주 남은 시간 이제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육 번 장수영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. 첫 번째 턴마크를 지나면서 일, 이, 육, 삼, 일, 이, 육, 삼, 일, 이, 삼, 육, 일, 이, 삼, 육, 오 번. 일, 이 번 선수들이 먼저 제일 앞선에 위치해 가는데요. 첫 번째 바퀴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때 오 번의 서종원 선수가 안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일, 이, 오, 일, 이, 오 번, 일, 이, 오, 육, 삼, 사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 김흥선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 통과. 뒤쪽 이 번 이어서 후속권의 오 번의 서종원 선수가 삼 위권을 끝까지 지켜갑니다. 일, 이, 오 번. 일 번의 김흥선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마지막 턴마크를 선회하면서 이번 회차 연속 입상의 흐름을 쭉 이어갑니다. 제십삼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김흥선, 이어서 이 번 뒷자리 오 번, 이어서 사, 육, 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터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. 커져갑니다. 속도가 빨라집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십사 경주 남은 시간 이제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이, 삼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모두 정상. 첫 번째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의 조성인 선수가 선두로 올라섭니다. 이번에 조성인, 일 번 조성인 선수의 인빠지기 선두 자리를 꿰찼고요. 뒷자리 사 번 이어서 오 번, 육 번 선수들이 따라붙고 있는 상황. 일, 사, 오 번. 일 번의 조성인 선수가 가장 먼저 이 턴 마크 통과. 뒤쪽 사 번 이어서 오 번, 육 번, 오 번, 육 번, 오 번, 육 번, 육 번, 오 번, 육 번, 오 번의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일 번, 사 번 뒷자리 육 번의 남용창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간 듯 보입니다. 이제 마지막 바퀴 턴마크 통과하면서 일 번 이어서 사 번 그리고 뒷자리 육 번의 남영창 선수가 삼 위권을 끝까지 가져가고 있는 상황. 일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, 일, 사, 육, 이, 오, 삼 번의 흐름 속에 일 번의 조성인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마지막 턴마크를 선회하면서 결승선 향합니다. 뒷자리 사 번 이어서 육 번의 나병창 선수가 삼 위권 끝까지 쥐어갑니다. 제십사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조성인, 이어서 사 번 그리고 육 번, 오, 이, 삼 번.
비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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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미친놈이가 이거!
길에서 내하고 만나지 마소.
모르겠어 오늘따라 온종일 그냥 울적해. 술 한잔 하다가 떠나버린 네가 떠올라 가슴이 서러워진다. 일 분 일 초도 내 가슴이 그대를 보내지 못하고 한 잔 또 한 잔 마시고 마시다 결국엔 눈물을 마신다. 미치도록 사랑해서 그만큼 다퉜던 날들 욕심이 자라나 사랑을 가려서 힘들어 우는 널 보지 못했어. 일 분 일 초도 내 가슴이 그대를 보내지 못하고 한 잔 또 한 잔 마시고 마시다 결국엔 눈물을 마신다. 내게 잘했던 널 생각하면 미안한 마음에 서러워 잔을 채우고 슬픔을 마시다 결국 또 눈물을 마신다. 오늘도 이별에 취한다.